진술 잘못하면 수사관 유리하게 이용될 가능성은 경찰 조사에서 피의자가 잘못된 답변을 하면 수사관이 이를 근거로 사건을 유리하게 전개하거나 기존 혐의를 강화할 수 있으며 잘못된 진술이 조사 기록에 남아 향후 기소나 재판 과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위험이 높습니다. 현실적 대응 방식으로는 사전 변호사 상담을 통해 예상 질문과 함정 질문에 대한 전략을 수립하고 필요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며 즉흥적 답변을 피하고 모든 진술 내용과 대응 과정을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와 함께 조사 전 시나리오 훈련과 대응 계획을 마련하면 수사관의 의도에 이용될 위험을 최소화하고 방어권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